그럼 내가 뚫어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당당하게 들어가세요, 다운님. 자신 있습니다.
들어와라. 형이 이러려고 왔다. 들어와. 들어와.
야, 앞에 팔팔
저러다가 팔팔한테 따이면 개추.
들어와. 얘 포수 나갔어.
팔팔 있다니까. 오빠 앞에 팔팔 있다니까.
팔팔이,
팔팔도.
팔팔은 진짜예요. 처치.
야, 연막 뭐냐 이거? 연막 좀 그런데?
형, 나 눈앞이 안 보여.
나도 눈앞에 안 보여. 미안한데.
그 연막에 두 마리 숨어있어요. 조심해요.
앞에 형을 죽여, 그렇지.
아! 팔팔! 불태우려 했는데! 네, 안녕하세요. 다운입니다. 오늘 영상은 처칠 크로코다일이랑 와이번 이렇게 두 개의 영국 사 점 칠 프리미엄 장비를 타는 영상인데요. 처칠 크로코다일 같은 경우에는 처칠 세븐하고 차체는 똑같습니다. 하지만 차이점이라고는 이제 화염방사기를 쓸 수 있는 이런 장치가 있는데요. 전방 차체랑 고정돼 있어서 전방으로밖에 못 쏘고 살짝 좌우로는 이제 움직일 수 있는 화염방사기 쏘는데, 이 화염방사기가 사실 뭐 처칠 크로코다일이 잘 안 보여서 좀 희귀하다 이렇게 뭐 좀 우와 처칠 크로코다일 멋있다 이러긴 하는데 사실 의미는 없어요. 그냥 open top, 뭐 예를 들어서 이 구간에 나오는 뭐 잭슨, 울버린 뭐 이런 애들한테 이제 불 머리 위에 이제 뚫린 부분으로 넣으면은 들어가기는 하는데 사실 그거 그런 거 외에는 사실 그냥 불쏘시개예요. 별 의미 없는 그거고, 그냥 말 그대로 처칠 세븐 차체에 이렇게 뒤에 연료통 달려있고 앞에 불 뿜는 우와 멋지기만 한 처칠 세븐 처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약점 같은 경우에 처칠 세븐이랑 동일하고요. 그리고 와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컴파운드 세 개에 뭐 추가적으로 본인 로켓이 자신이 있으면 로켓을 추가적으로 달 수 있겠죠. 근데 저는 따로 로켓을 달고 진행하진 않았고요. 에이투디 칠 점, 미국 칠 점 영에 있는 에이투디랑 비슷한 성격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이십 밀리미터 공대지탄이 이제 좀 강력한 편이어가지고 사 점 칠에는 머리통이 약한 친구들밖에 없어요. 대부분 뭐 소련 전차들도 머리가 좀 약한 편이고, 뭐 독일 전차들도 티거 이런 거 제외하고는 티거도 어느 정도 뚫기도 하고요. 그런 애들 제외하고는 다 머리가 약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어 이제 기총 캐스를 많이 하는 모습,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와이번이 조금 더 가-, 좋은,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있고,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두 개의 장비를 주로 타는 영상이고요. 뭐 사실 와이번을 조금 더 많이 타긴 했어요. 제가 뭐 처칠 같은 거 잘 못 타가지고. 우선 오늘 영상은 처칠과 와이번을 타는 영상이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근데 근데 솔직히 나는 워썬더가 왜 이미 낸 전차를 없애는지 모르겠어. 맨날 복붙 쳐낼 바에는 그냥 있는 전차 그대로 냅두지.
야, 저기 궤도, 아, 궤도 나갔다, 쟤. 나이스. 여기 하나. 있는 전차도 맨날 복붙해서 쳐내는 주제에 왜 있는 전차를 없애, 없애고 있냐. 여기 하나, 모임 쟤. 언제 나왔어, 저기서. 안 달려오냐? 우리 근데 왼쪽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왼쪽에도 누구 온다. 카노 이거. 야, 뒤에 온다, 뒤에. 조졌다, 이거. 여기로 온다, 여기. 야, 알아서 잡아봐. 내가 뒤에 봐줄게. 아니네, 이리 오네. 아, 얜 또 왜 이리 와. 여기 하나. 아니, 이 뒤에 기차놀이 때문에 후진이 안 돼. 아이, 미친 기차놀이 새끼. 아, 기차놀이 존나 싫어, 진짜. 여기도 뭐 있는데. 어? 야, 이걸 뚫어? 어, 머리통 뚫었네? 센데. 들어와, 이 새끼야. 들어와. 아, 뭘 쫄아있어. 사오 주제에. 아유, 씨. 뭐하노?
모임 저거? 휴마임? 휴마다. 에미사, 에미사야! 핑을 그렇게 찍어줬는데 어디가! 어. 허허. 어허. 어허. 휴마야. 이리 온나, 새끼야. 이리 온나, 새끼야. 연막 뿌린다고 니가 살 줄 아노. 아, 조졌네. 저거 어떻게 뚫노? 넌 또 뭐노? 아, 햄들, 제가 미안합니다. 햄들, 제가 미안하다고 했는데. 아, 포신 깨졌어! 이 싹바가지 없는 새끼! 포신을 먼저 깨다니. 야, 근데 너 그 포로 나 못 뚫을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뚫네. 미안. 나 왜 공대공탄 팀? 홀리 몰리네. 와이번으로 공대공탄띠를 끼고 있는 사람이 있다? 뭐지? 저거냐? 오빈한테 던지기 좀 아깝긴 했는데. 디커막스가 있네? 나소우른인지 디커막스인지. 나소우른은 아니겠구나. 아쉽고. 앞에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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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 중간에 그 B거점 중간 나온다. 난 말했어. 삼 거점 기준 B거점이긴 했어. <laughs> 아, 너무 앞에 떨어졌는데? 어, 죽었네. 내가 네.
아니 그걸 잡아버리면 어떡해! 내 건데! 개박살이네 부. 아 오빈 지, 뒤지게 안 죽네 비르베. 아, 아파요. 너 잡고 와이번 하나 더 뽑아야지. 으악, 시방 대본 꼬마 몇 대요? 야 이게 뭔 <laughs> 이런 사람들이 문... 오, 얜 십이 렙이야? 헐. 이 친구. 야, 저기 몇 마리야? 근데 이거 내가 캐스로 하나 잡고 끝! 잘 가라. 어, 못 잡았다. 오, 잡았다. 저게 왜 죽음? <laughs> 일, 이, 삼 등이 사십이, 사십일 킬 했어. <laughs> 이게 맞아? 일, 이, 삼 등이 사십일 킬 했어. 야, 진짜 이건 좀 아닌데?
밤스 어웨이.
우리 팀 이거 라인 다 죽은 거임 지금?
어.
한다.
진짜 심각하네 이건. 야, 디코막스다 미친.
콩.
Wow, good.
와우.
제 전차장 낚시 예.
얌얌 쩝쩝. 기다려 기다려 천파 하나 남았음. 얌얌 쩝쩝 마지막 파워.
야, 천파로 저만큼이나 잡아? 미쳤다.
파의 사기성이다, 이거.
어떻게 천파 갔다가 저만큼 잡냐?
오, 쯧.
아, 쏘리, 내가 잡았다.
난 백 킬로그램이나 타, 이거, 아, 성공.
백. 나 앞에 하나 더 있어요.
나 뭐 하나 막았어, 탄. 뭔진 몰라, 요 앞에 있음.
이쯤에 하나 있음. 이쯤에 그쯤에 하나 있음. 이야, 청파랑 채피로 더블 킬한 거. 와, 너무 맛있는데 오늘. 이야, 너무 맛있다 이거.
야, 백 킬로그램을 두 개씩 떨구면 어떡해.
삼돌 여기.
대공포 너무 많아.
앞에 잡아줘. 어, 나 포수 나감. 마틸다 맞았다. 마르더 마르더 마틸다래.
오, 연장국이
오, 오,
장전 중.
깔끔 착륙은 아니지만 착륙.
A를 먹어야 되지 않을까.
에이, 왜 먹힘?
A가 오,
한파 한 번 더 let's go야겠다.
마르더 잡았네. 마르더 잡으려고 국폭장전 중이었는데. 빠져서 안 보여, 사오.
오호호, 오늘은 왜 이렇게 썬더가 재밌지? 어제는 비다르가 날탄을 막더니
진짜 미치겠네.
오늘은 천파가 다섯 명을 잡네. 오호호호.
야, 이게 비관통이야? 에반데? 아, 장전수 없어. 장전 개느려, 미친.
가는 중, 가는 중, 한 번 더 가는 중.
아, 장전만 빨랐어도 진짜 얘네 다 잡았는데 이거. 장전이 너무 느렸다.
대공포 개 많아.
안 돼,
대공포 다 죽여버려.
안 돼. 폭탄, 뽕.
대형포 하나 컷. 야씨, 보겹기 뭐야?
뭐라 해도 오는 게.
보겹기 있어, 보겹기.
꿈에서 오킬하고 나오면 재밌겠다. 착하게 살아서야지. 아!
대형포 컷.
아이티피가 잡, 잡으시.
여기 두 마리.
전파를 죽여. 알까? 어.
어, 한 마리만 죽었다. 아씨. 상대 부름베어 나왔었네.
<laughs>
선배가 성능이 좋나? 만나본 적이 없어서 잘.
야, 근데 와이번은